네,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리포트는 아프리카TV입니다. 교보증권에서 김한경 애널리스트 분이 작성하신 자료고, 작성 날짜는 21년 1월 11일 자료네요. 이거 저는 봤었는데 이거 아프리카TV 저도 좋아해서 발표하려고 하다가 연초라서 이제 종목이 너무 많이 나왔다 보니까 조금 밀렸는데, 주가가 많이 오른 상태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종목 선정하는데 <laughs> 1시간 이상씩 걸리거든요. 한경 보면은 엄청나게 이제 많이 나오는데, 좋은 기업은 엄청 많은데 좋은 가격인지가 제가 계속 의문이라서 지금 현재 가격대에서 나름 가치투자 베이스로 이제 종목을 본다고 하는 이제 스터디도 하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아프리카TV 한번 같이 보시고요. 투자 의견은 buy 유지하셨고, 금액은 77,000원 유지하셨네요. 제목이 좋습니다. 아직 성장판이 열려있다. 일단 네이버 먼저 보시면 아프리카TV 월봉 차트고 좋죠. 차트도 16,000원 이쪽에서부터 쭉 올라가고, 금액은 67,900원, 시가총액은 7,805억 원, 코스닥 84위 종목이고 주봉 차트고 이번에 좀 급등했습니다. 이거 리포트 나오고 여기 이틀 동안 급등해서 고민하다가 그냥 종목이 워낙 좋아했던 종목이고 예전에 투자도 했었는데 지금은 보유하지 않고 있고요. 주변에 지인들한테 추천도 했는데 이거 보고 계시는 지인들 <laughs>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그렇습니다. 내용 보시면 매출액도 꾸준하게 증가한다. 반은 한 20배 정도 받고 있는 것 같고요. 일단은 배당은 미비하고 주요 주주로 어딘가요? 세인트 인터내셔널 외 4인이 25%, 그 다음에 JF 에셋 매니지먼트 리미티드 어딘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7.1%, 자사주가 5.8%. 좀 자사주도 많네요. 아프리카도. 기업 개요 먼저 읽어드리면 동사는 1996년 설립돼 2003년 코스닥 시장에 주식을 상장함. 1인 미디어 플랫폼 아프리카TV를 운영함. 프리캡, 아프리카 프릭스, BR 캠페인 등 15개 회사를 연결 대상 종속회사로 보유함. 동사는 대표 서비스인 아프리카TV는 보다 대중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하여 다양한 콘텐츠 및 이용자 확보에 역량을 집중하고 있으며 TV 및 오프라인으로의 플랫폼 확장 노력 지속이라고 하셨네요. 매출액 보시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죠. 영업이익도 당연히 늘어날 거고 당기순이익이랑 다 좋습니다. 부채가 갑자기 늘어나네요. 부채가. 현금 흐름도 좋고 영업이익률도 와 20%, 25%, 20% 후반대, 순이익도 좋고 돈 들어갈 게 없잖아요. 사실 아프리카TV에서 별풍선 받는 사업 하는 거니까 광고료랑 별풍선. 부채 비율이 높진 않네요. 부채가 많이 늘어난 게 아니라 워낙 적어서. 주식도 늘어난 게 없는 것 같고 한 3년, 근 3년 동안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제가 이전에 앱코 한 것처럼 한번 실적 리포트에도 있는데 그게 한눈에 보기가 좀 어렵다 그래서 제가 한번 쳐봤는데 영업이익률이 27%, 19%, 34% 매출액 증가율입니다. 이게 작년도 전년도 대비 YY라고 하죠. 33%, 14% 이게 컨센 이쪽은 다 컨센 14%, 23%, 16% 성장할 거다. 영업이익은 110%, 140%, 아니 14%, 48%, 35%, 30%, 이쪽도 컨센 30%, 35%, 23%, 영업이익률도 엄청 좋아진다. 오늘자 시가총액으로 한번 때려본 거고, 그거는 20배, 20년도에 20배 나온간 21년도에도 20배 적용해서 1조 정도는 돼야지 않나. 또 22년도는 당기 순이익으로 봤을 때, 지배로 봤을 때 15배 잡으면 21년도가 15배 잡혀 있어서 15배 잡은 거고요. 이거는 얼마든지 변동될 수 있으니까 시가총액이 올라갈 수 있는 거고, 그렇게 보면 9천억에서 1조는 가야 되는 기업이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한 거니까 투자하시는 분들은 오해 없으시면 좋을 것 같고, 보시면 이 매출액 보시면 플랫폼 기부경제 선물이 거의 84% 거의 대부분 차지하고요. 그 다음에 광고 들어가는 거 리포트에 보면 나오는데 설명드리겠습니다. 나머지는 미비하고 거의 별풍선으로 들어간다. 전 3월에 이제 코로나 때 코로나 폭락했을 때 한번 매수했던 종목인데요. 아프리카TV가 이제 집에서 외출 못하고 이렇게 많이 보지 않을까. 저도 보고 있어서 아프리카TV를 그래서 매수했었고 수익 조금 보고 나왔던 것 같은데요. 이제 걱정됐던 거는 유튜브가 워낙 생태계가 커져서 유튜브로 다 빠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같이 늘어나더라고요, 시간이. 아프리카를 안 보는 게 아니라 유튜브도 보면서 게임 쪽은 아프리카나 또 유명한 VJ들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리포트로 보시면 성장판이 열려있다. 실적 호조 20년 4분기 프리뷰 실적 호조 지속. 20년 4분기 실적은 기부경제 매출의 가파른 성장과 빠른 광고 매출 회복으로 시장 기대치 상회를 예상한다. 광고도 저희 뭐죠? 집에서 TV로 보는 그런 그 뭐라고 하죠? <laughs> 기억이 안 나네. 그 TV로 광고 보는 현대 홈쇼핑, 홈쇼핑 같은 그런 매출 있잖아요. 죄송합니다. 홈쇼핑 같이 이게 아프리카 TV도 이렇게 중간중간에 광고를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참 저는 좋게 이제 인식이 돼서 다시 한번 좀 보고 있는 건데, 보시면 20년 4분기 아프리카 TV 매출은 542억 원, YY로 25% 성장, Y 영업이익 146억 원, YY로 100% 성장으로 추정한다. 4분기 플랫폼, 이게 전년 4분기랑 비교해서 100% 성장한다는 이야기고요. 4분기 플랫폼 매출은 연말 성수기 효과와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 격상 효과 등이 겹치며 호조를 예상. 444.7억 원, YY로 이렇게 성장 79%, QOQ로는 추정한다. 광고 매출의 경우 비대면 광고 집행 확대로 82.3억 원, 마이너스 5%, 플러스 17%를 예상한다. 광고 매출이 상반기 대비 빠르게 회복되고 있다는 점에 주목하자. 21년 광고 매출 turnaround가 기대된다. 21년도 시간이 좀 부족할 것 같은데 미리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광고가 4개, 신규 광고 상품이 4개가 추가된다. 저희 카카오톡에 광고 붙으면 이제 카카오 매출이 늘어난 것처럼 아프리카 TV도 보는 사람 유저들이 늘어나면 저 광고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 그런 내용이고, 21년도 광고 매출 turnaround 기대된다. 21년도 기부경제 매출은 고속 성장이 지속되는 가운데 신규 광고 솔루션 출시 및 광고 인벤토리 추가에 따른 광고 매출의 고성장이 기대된다. 아까 보여드린 거고, 21년 플랫폼 매출은 1916억 원, YY로 20% 증가, 광고 매출은 300억 원, YY로 26% 증가로 각각 성장이 예상된다. 아프리카TV는 1분기 중 비딩 형태의 신규 광고 솔루션 도입을 통해 중소형 광고 공략에 나선다. 비딩이 입찰이죠. 입찰. 이에 따라 대기업 게임사 등에 한정되어 있던 광고주 풀이 크게 확장될 수 있다. 또한 스트리밍 중간 광고를 비롯해 신규 광고 인벤토리 6종을 추가하며 탄력적인 광고 매출이 성장이 기대된다. 광고 매출 일어날 거다. 그리고 OPM 영업이익률이 19년도 22%, 20년도 컨센이 24%, 25%, 27% 계속 늘어나니까 일을 잘하고 있다. 회사가 영업이익이잖아요. 뭐든지 매출하고 영업이익에 따라갈 수밖에 없으니까 그렇습니다. 시간이 여기까지만 허락해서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